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 같은 대학생이 세계 최대 가전제품 전시회 CES 이천이십일에 어떻게 취재를 나가게 됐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씨이에스가 뭘까요? 씨이에스는 Consumer Electric Show라는 것으로 전 세계에 내노라하는 전자제품 회사들이 자신의 신제품, 신기술들을 프레젠테이션, 그 선보이는 장소입니다. 실제로 매년 일월 전자제품 회사들이 가장 기대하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바로 엘에스제이라고 불리는 네바다 대학의 레인홀드 저널리즘 스쿨이 저희 학교 학생들을 초대했기 때문입니다. 레인홀드 저널리즘 스쿨에서는 세종대 학생들과 숙명여대 학생들을 각각 열다섯 명씩 초대하여서 저널리즘에 대한 간단한 워크샵부터 실제 취재까지 다양한 워크샵을 진행하였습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일단 저는 연계 전공으로 글로벌 미디어 소프트웨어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문자로 저는 이런 프로그램을 알 공지를 받았고요. 어학 성적과 간단한 자기소개서 작성을 통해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육 설명과 저희, 제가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의 간단한 설명과 진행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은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담당 교수님과의 미팅, 알에스제이 교수님들의 수업, 그리고 제이티비씨 기자님들과 밀크 기자님들의 강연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일단 오 일간의 워크샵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물론 수업도 미국 시간에 맞추어 진행되었고요. 온라인 강의로 진행되었습니다. 저희는 미국 시간과 한국 시간의 적정한 중간에서 오전 일곱 시에 수업을 받기 시작했는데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집에서 받는 수업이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힘들지 않았습니다. 알에스제이 교수님 세 분이 일종의 저희 멘토처럼 저희가 진행하는 과정을 살펴봐 주시고 저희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그리고 피드백을 해주시는 역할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이 프로그램에서는 제이티비씨 기자님들과 밀크의 기자님들이 저희의 프로그램의 강의를 맡아주셨는데요. 저희한테 어떻게 reporting을 해야 될까, 진정한 언론인의 자세는 무엇일까에 같은 소중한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알에스제이 교수님들도 저희한테 강연을 해주셨는데요. 언론의 자유, First Amendment 같은 소중한 그리고 다루기 좀 까다로운 토론 주제를, 주제를 가지고 저희에게 설명도 해주시고 reporting을 할 때 종교, 성, 그리고 인종차별 같은 주제와도 저희와 다뤄주셨습니다.
특히 저의 담당 교수님은 클라우디아 크루즈라는 교수님으로 매우 sweet하시고 저희가 기사거리를 가져오면 저의 기사 꼭지가 주제와 어울리는지, 씨이에스에서 다뤄야 할 주제인지, 그리고 저희가 맡은 주제, 저희가 정한 주제가 어, CES reporting에 꼭 필요한 주제인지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 주시고 같이 찾아주셨습니다. 저널리즘 school의 학생을 가리키는 미국 교수님과 계속적인 피드백을 통해서 저희의 의견을 보- 배우고 저희, 저의 의견을 전달하고 그리고 피드백을 받고 하는 과정에서 저는 굉장히 많은 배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미래의 기자를 꿈꾸거나 언론계에 꿈꾸고 있는 학생이라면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일단 일단 미국에 계신 저널리즘 교수님들에게 저희에게 생생한 reporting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직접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거 기회라 굉장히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평소에 관심이 없었던, 평소에 잘 생각하지 못했던 씨이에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에 대한 여러 관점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여서 저한테는 너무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미래의 세종대 분들은 꼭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저처럼 값진 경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